한국교회의 다음 세대가 교회에 출석하는 율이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안타까운 현실을 접하게 됐습니다. 우리 성문교회는 이 다음 세대를 일으키기 위해서 교육 프로그램을 찾던 중에 솔로몬 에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솔로몬 에듀를 도입하고 난 후에 이 다음 세대들이 성품이 좋아지고 방황하던 아이들이 새로운 비전을 찾게 되고 공부에 집중하면서 놀라운 성장 현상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교회에 새로운 바람이 일어나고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은 역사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우리 성문교회는 유아대안학교를 설립하게 되었고 국제학교를 설립하게 되는 역사를 이뤄냈습니다. 이 솔로몬 에듀 프로그램은 법적으로도 보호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 재정적으로도 큰 도움을 얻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앞으로 이 솔로몬 에듀 프로그램은 우리 한국교회 다음 세대를 일으켜 세우는데 큰 역할을 감당하리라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